자, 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나더에덴 어, 글로벌 서버 업데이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이제 정보를 어, 기반으로 해서 십이월 십칠일 날 업데이트되는 사항들을 짚고 넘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서버 먼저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서버는 이제 에이에스 어나더 스타일의 듀나리스가 나오죠. 어, 남캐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듀나리스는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성능이 아직까지는 어떤지 밝혀진 바 없지만 어, 일단은 어, 잘생겼다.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남캐네요. 어, 또 시구레 어나더 스타일이죠. 네, 일단은 또 잘생겼다. 어, 그리고 점점 기생오라비 같이 생겨서 어, 제가 점점 거울을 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나더 스타일의 티라미수입니다. 굉장히 어, 성숙해졌다. 음, 그리고 일단은 잡몹전에서도 충분히, 그리고 보스전에서도 충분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만 어나더 스타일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스트리밍에서도 이제 공개가 됐었던 멜로디라는 캐릭터입니다. 이제 뭐 하나 달고 있네요. 이제 이 캐릭터가 소개된 만큼 이제 곧 나온다는 뜻이겠죠. 좋습니다. 자, 드디어 에덴에서도 어, 어나더 스타일이 아니라 엑스트라 스타일로 나오는 이에스 메리나입니다. 뭐 조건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오는 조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숙해졌다. 어, 점점 내 스타일에 가까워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노멀과 이제 어나더 스타일 메리나 같은 경우에는 망치를 무기로 들고 수속성 공격을 했었는데 이제 권갑 속성의 어, 뇌속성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필살기라고 있는데 적 전체에 이제 방어를 무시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이제 아마 고정들이라는 개념인 것 같고, 이제 아군 전체의 피와 마나를 어, 모두 회복시켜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두 개만 들어도 굉장히 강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이거는 이제 미유나 어미유나 일단 노멀과 어나더 스타일을 변경했을 때 글래스터는 이제 그 상태에 자동 장착이 된다는 시스템이라는 거겠죠. 그 이외에도 편의성을 위해서 이제 글래스터를 굳이 신사로 안 가고 직접적으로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각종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시스템이 생깁니다. 뭐 웨이브가 사 단계까지 있는 걸 보았고, 어, 일단 웨이브가 넘어가도 어, 어나더 포스가 유지가 된다는 점, 그리고 일단은 노멀과 하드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파란 키를 소모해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서버에서는 언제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서방 외경 이제 팔, 구 화가 어, 업데이트가 됩니다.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는 아직 삼 화도 업데이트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메인 스토리 이 부 후편에 대한 언급도 있었지만 이거는 이제 별도로 우리 이제 글로벌 서버에서 나온다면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자, 예상도 못한 전개였습니다. 어나더 에덴이 이제 협주를 어, 페르소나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테일즈 오브 시리즈랑 같이 콜라보를 결정했습니다. 아마 지금 이십 대 분들은 테일즈 오브 시리즈를 잘 모를 겁니다. 스토리가 그렇게 훌륭한 작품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은 나름 재밌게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그 시절로 돌아가서 게임을 하라고 하면 못합니다. 왜냐면 답답하거든요. 테일즈 시리즈를 좀 즐겨보신 분들은 분명히 여기에서 열광을 하게 될 겁니다. 아주 얘 감성을, 감성을 좀 건드렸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나오는 캐릭터 위에 있는 네 명입니다. 일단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왼쪽은 이제 판타지아. 어, 이 캐릭터가 이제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들은 분명히 어머니의 탯줄에 같이 있었을 건데 그때 나온 크레스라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는 베스페리아, 어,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에 나오는 유리라는 캐릭터죠. 자, 이 캐릭터들에 대해서 이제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을 쓰고 싶지만 어, 틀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성능은 잘 모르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캐릭터는 테일즈 오브 엑실리아에 나오는 미라라는 캐릭터고요. 오른쪽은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에 나오는 벨벳이라는 캐릭터입니다. 그 당시 제 심장을 한때 이제 저격을 했었던, 그리고 한때는 이제 테일즈 오브 데스티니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에 이제 캐릭터들이 좀 안 나와서 아쉽습니다. 오프닝이 이제 Cure My Heart라는 이제 곡인데 정말 노래가 정말 좋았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콜라보를 해줬다는 것 자체에 어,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 노래를 다시 들어보니까 최근에 다시 녹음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뭔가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이번 협주에 나오는 신규 맵이죠. 콜라보 던전의 볼가산길. 어, 뭔가 나다라 화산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신규 맵 공개는 체아암초 동굴. 어, 이렇게 요즘에 발음이 이렇게 힘드냐. 채, 체아, 읽다가 체하겠다. 그리고 유저들이 그렇게 바라던 풀 보이스, 어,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skit이 발생됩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아, 이 요리라는 시스템이 어, 어나더 에덴에서도 도입이 됐네요. 그 당시에 이제 요리 새로운 레시피 발견해서 뭐 캐릭터들 막 주고 그랬는데, 자, 그리고 이 네 가지 캐릭터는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어, 오성 클래스의 특정 스킬 비오이로 변한답니다. 일단은 한 번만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정말 이거 보고 싶어요. 정말로 보고 싶습니다. 자, 각각의 캐릭터들은 뭐 보통은 대부분 다 이제 얻을 수 있는 시작 조건이 되겠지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이월 십칠일 일본판과 글로벌판 동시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자, 동시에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에스 베르트랑입니다. 원래는 조금 뒤에 나와야 되는 캐릭터지만 이제는 뭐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는 순서가 맨날 바뀌다 보니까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자, 강력한 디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아마 이제 힘과 속도 삼십 퍼센트, 삼 턴간 이제 삼 누적, 그리고 이제 찌르기 내성 디버프, 어, 추가적으로 이제 물리랑 지속성 내성 디버프를 삼 턴간 삼십 퍼센트, 굉장히 많은 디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 개라는 스택을 축적할 때마다 위력이, 어, 누적량에 따른 딜이 증가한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페르세베란테를 발동, 이거 스킬 이름이겠죠. 아군 전체의 데미지를 구십오 퍼센트 경감시키는 배리어, 이게 이제 물리랑 지능 다 포함되는 겁니다. 자, 어나더 스타일의 이제 베르트랑 같은 경우는 딜도 충분히 강하고 탱도 충분히 효율적이다. 그래서 이제 가차 여부를 좀 얘기하자면 아저씨를 좋아하신다면 추천, 그리고 덱이 상당히, 어, 빈약하다면 추천드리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어, 협주를 진행했을 때 스톤을 천 개 지급합니다. 이거는 기간이 있네요. 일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콜라보 기념으로 이제 오픈, 그 콜라보 이제 하는 순간부터 일월 삼일까지 오십 개씩 보너스를 주네요. 스톤은 솔직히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신규 유저분들에게는 크로노스 스톤 천 개를 즉시 지급하는데, 어, 아마 이제 영입을 위한 거겠죠. 어, 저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일단 크로노스 스톤 할인 이제 이천 개는 두 번 살 수 있고 사천 개는 한 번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때까지네요. 자, 짧게 요약하면 테일즈 오브 시리즈 콜라보, 이제 기간이 제한은 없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이제 테일즈 오브 시리즈 콜라보를 시작하면 크로노스 스톤 천 개 지급, 이거는 이제 기간이 있죠. 어나더 스타일의 베르트랑이 등장하고 신규 유저분들에게는 천 개를 또 추가적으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자, 무슨 특급 이벤트인 양 굉장히 가차가 많아졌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콜라보 쌍명의 만남과 영명의 만남 개최. 쌍명의 만남은 이제 아홉 명째에서 열 명째 만남에서 오성 클래스 또는 어나더 스타일의 동료 확정. 지금 베이나가 보인다고 베이나 준다는 게 아닙니다. 계정당 한 번 가능하고 유료 크로노스 스톤입니다. 자, 영명에서는 열 번째 만남에서 사 점 오 또는 오 클래스 최소 사 점 오 캐릭터들을 준다고 하네요. 이제 뉴절먹을 한번 노려야겠죠. 틸릴이 보인다고 해서 틸릴을 준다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정당 한번 무료 크로노스. 어? 이거 무료 크로노스 스톤이야? 자, 운명의 만남 시작의 빛, 치유의 은혜편, 듀나리스랑 어나더 스타일의 마리엘, 그리고 유나 중에 하나 줄 것 같은데 어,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운명의 만남 대지의 명동. 어, 명동에 간 지가 꽤 됐는데, 어, 요즘 명동에 사람 만나가 아니라, 자, 어나더 스타일의, 어, 나기랑, 그리고 이제 밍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베르트랑까지, 어나더 스타일의 베르트랑까지 얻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번에는 가차를 좀 해봐야겠어요. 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가차 입맛에 맞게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테일즈 오브 콜라보 굿즈 세트 선물 이벤트인데, 이거 뭐 판매하는 게 아니고 선물로 주는 건가요? 근데 이거 글로벌 서버 유저분들에게도 주는 건가? 어, 좋은 분들에게 좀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거는 확실히 갖고 싶은데, 어, 갖고 싶은데, 어, 좋은 분들에게 좀 나눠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나라던가 아니면 나라던가. 저 그리고 테일즈 오브 파티, 어, 추첨으로 몽령의 설을 준다고 하는 건데 뭐 쉽습니다. 그냥 베포케 얻고, 어, 덱에 넣고 스샷 찍고 올리기만 하면 추첨으로 몽령의 설을 준다고 하네요. 어, 저는, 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이팅! 응원 메타! 자, 이렇게 해서 글로벌 서버랑 본섭, 일섭에 대한 짧은 정보 전달하였습니다. 저는 파라비였고요. 이번에도 또 즐거운 테일즈 오브의 협주, 어, 다같이 즐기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